이번 주 일요일이 동지라서 미리 팥죽을 한번 끓여보려 해요. 구독자님께서도 한번 끓여보세요. 팥은 400ml입니다. 자, 한번 씻어볼게요. 씻어가지고 앉혀볼게요. 자, 요즘은 다 익었기 때문에 돌이 없어요. 그래도 이렇게 한번 익어볼게요. 돌이 나오나. 돌이 하나도 없어요. 팥은 뜨는 것은 건져버리고요. 세네 번 헹궈 주시면 돼요. 자, 압력밥솥에다 하면 빨리 되고 좋아요. 일단 한번 넣어서 끓여서 버릴게요. 한번 보글보글 끓으면 됐어. 이래가지고 얹어놓고 한번 끓으면 헹구고 새로 앉혀야 돼. 자, 팔팔 끓고 있어요. 물을 한 800ml. 자, 800ml만 넣고, 자, 20분만 딸랑딸랑 끓고 나면 줄여서 20분 놔둘게요. 소금 3분의 1티스푼, 물은 100ml, 끓는 물 익반죽 해야 돼요. 자, 이게 맵쌀가루 한 컵, 찹쌀가루 2컵. 처음부터 물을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이렇게 반죽을 해봐가면서 넣어야 돼요. 저는 섭식이에요. 건식은 물을 더 많이 잡아야 돼요. 자, 50ml 더 넣었어요.
새알을 원래 가족 나이수만큼 만들어야 된대. 그런
야, 그러면 야, 얼마나 팥죽을 많이 끓여야 돼. 가마솥에 한 솥 끓여야 된다. 그래 하자.
아니, 그런 풍습이 있대. 인터넷에 보니까 사전에 원래는 가족의 나이수만큼 만들어야 된다.
야, 100살, 80살 드신 분들은 그게 말이 안 된다.
우리는 네 식구인데도 거의 200개를 거의 만들어야 되는데.
60살이고. 그거는 어느 저기에서 나온 말인지 몰라도 그거는 아니야.
사전에 나왔어.
자, 불 줄이고 올게요.
자, 20분 다 돼서 끌게요. 자연으로 김 빠질 때까지 놔둘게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비벼주시면 돼요. 딸이 작게 하라 그래서 오늘은 좀 작게 했어요.
너무 크게 만들어.
안 커. 이 정도면 한 입에 쏙쏙 들어가.
난 이것도 크다 생각해.
그냥 누가 새알을 그렇게 적게 하나? 그래도 조금 그래도 새알만 하잖아.
왜 새알이겠어?
새알 너 이보다 크다?
이것도 작아, 새알.
새알 커. 새알 훨씬 크다니까.
엄마가 본 새알은 독수리 새알인가 봐요. <laughs>
김을 다 뺐어요. 잘 익었다.
맛을 봐야지.
퍼졌잖아. 어때?
팥빙수 팥맛이야.
그렇지. 물을 500ml 더 넣고 갈게요. 500ml 더 넣을게요. 솥에 좀 헹궈서 볼게요. 다시. 됐다.
큰일이다.
왜?
새알 몇 개 안 만들어서 내 나이만큼 먹으면 엄마 먹을 거 없겠다. <laughs>
<laughs> 니 다 먹어라. 자, 찹쌀은 150ml 불렸어요. 작년보다 좀 적게 끓였어. 자, 쌀 불린 쌀을, 이 찹쌀입니다. 자, 찹쌀은 넣고 가만 놔두면 안 돼요. 누르니까 저어줘야 돼요. 이렇게 눌러요. 오, 튄다니까 봐. 튄다니까. 이렇게 나. 엄마 주걱에 너도 주걱 하나 놓고 해.
아, 벽으로 타고 놓으면 돼, 그럼. 봐봐, 벽으로 타고 나니까 괜찮잖아.
지금은 이렇게 묽은 것 같아도 이 쌀이 퍼지면 이 국물이 없어진다. 그래서 조금 묽게 해야 돼.
지옥에서 온 음식 같아.
지옥에서. <laughs> 그래서 이게 팥죽을 끓이면 시골에서는 온 집에 이렇게 뿌려줬어.
<laughs>
애군을 물러치게. 예, 둥둥둥둥 떠면 새알이 이제 다 익었어요.
간해야지요.
응, 간해야지 이제.
엄마 일단 맛을 볼까?
맹탕이지 뭐. 아우, 다 튄다. 불 좀 줄여야 되겠다.
이런 맹탕이 없네.
일단 반 스푼만 넣어봐. 반 스푼 넣고 나중에 자, 반 스푼만 넣어볼게요.
반 쏘면 되겠다.
그러면 취향대로 맞춰서 드세요. 처음부터 많이 넣으면 짭니다. 자, 소금만 넣으셔도 되고요. 또 단 거 좋아하시는 분은 단 거 넣으셔도 돼요.
김금희가 맛을 보겠사옵니다.
김금이. <laughs>
조금 짭조름하다.
그러면 제가 꿀 한 스푼 넣으면 돼. 꿀 뒤에 가져와.
됐다, 그만 그만.
자, 맛있게 드시려면 이래 꿀을 한 스푼.
뭘 맛있게 먹으려면 엄마 짜서 넣는 거잖아.
아니, 많이 짜진 않아.
<laughs> 이제 다시 맛을 볼게.
자, 이제 맛을 한번 보세요. <laughs> 딱 잘 됐다.
됐다.
딱 됐지? 꼽아라.
나는 몇 개 안 먹어도 되는데 엄마는 이거 어떻게 다 먹으려고 50개 넘게 먹어야 되는데. <laughs> 나눠 먹어야겠네. 하루 종일 해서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나눠서.
이것도 잘 먹어야 돼. 잘못 먹으면 입천장 다 뒤진다. 자, 한 입 먼저 드세요.
엄마 먹었잖아. <laughs> 아니.
나 안 먹었어. 나 이거 김치만 먹었지.
그래? 이렇게 먹어봐.
마트에서 사는 찹쌀은 맵쌀이 많이 섞이가 딱딱한데 집에 거는 봐, 한 컵 섞어도 말랑말랑하네.
고추 맵다.
맵지? 방앗간에서 빠가 써야 돼. 딱 좋네. 말랑말랑하네.
매콤매콤해.
딱 좋아. 이거 잘 먹어야 돼. 잘못 먹었다 입천장 이거 목 기도 막히면 큰일 나. 고추 맵지?
엄청 매워. 먹어봐.
안 먹어.
<laughs>